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저 메리트가. 아, 저건 스토커야? 아, 또 히토커야? 아, 근데 프로퍼 있어서 할만해.
예전만큼 새로운 서부에서 가장 빠른.
키리코 하지 그냥. 가보자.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단조. 잘 됐는데? 필인데?
다 필이야, 다 필.
이걸? 이걸?
아마노 아마노.
이걸 빨았다고? 마크 물낙법?
그래 노르콜.
이거 펄스 읽었다고?
그렇게 빠지고.
쓸 거 뻔해서?
잠깐만 이거. 나 여우길 85. 스토커, 아니 스토커 컷.
마쿨
필인데 트레? 트레 노르콜.
이걸 빨았다고 마크 물낙법?
트레 헤드야, 트레 헤드, 트레 헤드. 트레 필, 트레 필. 오르사 필인데? 오르사 볼도 없는 거.
볼트라야 저걸? 야, 물낙법
트레 펄스 없는 거.
든든합니다. 물낙법.
이거
아씨.
그거 확인했어? 여기까지 가자 이거.
나이스 교환.
아 죽었다. 준호 이거 한번 줄게.
그래.
오르사 창 빠지고 피해. 트레 노르콜, 트레 노르콜. I can side. 부시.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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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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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모. I can do sprint.
나 케어 안 돼요? 낙대시.
아, 먹혔다. 트레 반피. 트레 노르콜.
아, 궁이 안 된다 이거.
수조 빠지고. 죽여줄게. 됐다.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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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버티 없다. 선생님, 저 같이 봐드릴게요.
난 줄라 했는데.
뭐야. 야, 밑에 필인데? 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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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른손, 오른손, 피딱, 오른손 피딱을. 저 필인데? 오른손, 오른손.
마크물락법! 마크물락법!
어딨어? 저희 힐러 없어요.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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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못 나간대. 불사 빠졌다. I can 키친에, 그지?
Come on, come on.
오케이. 아, 못 탔다. 해저드 케어, 해저드 케어. 금방 감. 트레 올라갈 것 같은데? 트레 오리사 올라간다. 트레 오리사 올라가. 키리 필이야, 키리 필. 키리 노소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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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 나 서디 케어한 중.
으.
아씨. 발랐는데?
뭐야, 나오달라고?
불사 깨줄 수 있나?
와, 다 개핀데?
아, 뭐해. 아.
나를 거, 나를 거, 나를 거.
파티 불사 없는 건데?
마크물락법.
오리사, 오리사. 사진 키친에.
감사합니다.
来个来个可以可，come come go go，来头来头来头，
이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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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一可以过一一
아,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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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 90마리 왜.
얘네 넘어올 때 이거 내가 참 안 왔으면 빠지고 하면 되나? 하고
아타 씨발 새끼야, 일로 와봐.
우리 나노 고차는데 했다 했다 했다.
가봐, 가봐. 거점 가봐, 개새끼.
나이스. 아, 존나 뒤졌네 씨발.
그래, 그래. 피드백 좀 해라, 감정아. 왜 자꾸 죽어? 왜 자꾸 죽는 거야? 가자, 가자, 가자. 이제는 뭐 손도 거의 다 풀렸어. 핑계 댈 거 없어. 아, 까비.
저랑 트레 뒤에 돌았음. 아, 근데 잠깐만, 나 이거 너무 아픈데. 서디 나한테 있다. 서디 저한테 있어. 트레인 케어 안 돼, 케어 안 돼. 저 해저드랑 있어.
，come come 可以 come come。
I can E, I can E. 서디 거, 서디 거. 그냥 그거 버린다?
야, 씨발, 우리 너무 많이 왔다. 교환.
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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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로. 오케이.
너 저거 너무 싸가지 없게 한다. 아! 나이스, 감정님. 아, 아. 아, 나눴음, 나눴음, 나눴음.
노일로, 노일로, 노일로. 놀벤, 놀벤, 놀벤. 힐벤 없는데? 수주도 없다.
몰라, 몰라. 캐서디, 캐서디.
힐벤 더 뒤로 오면 케어 돼. 아, 뭐. 트레 반피, 트레 반피.
우리 온다, 우리 온다.
트레 노리콜이야. 여기 힐러, 아나랑 같이 있어. 아나랑, 아나랑 트레. 아나, 아나, 아나.
나 펄스 봐줘야 돼.
봐줄 수 있어. 오면 그냥 키친에 쓸게. 아, 여기 쓸게. 아, 안 오네. 펄스, 써지?
나이스. 서로 나눠 썼다.
내가 빌게요. 여기 있어서.
얘네 캐서디랑 딜라인밖에 없는데? 잠깐만데?
근데 나 없다?
디바, 디바.
저 힐 안 돼요, 드린. 저 화물인. 나이스.
나이스 하나대.
나 근데 화물 밀어야 돼.
헤헤.
나 속도 안 돼.
헤, 우리 코리아 이거.
그, 테레 노력해요, 확인. 테레, 에, 서디언, 서디언. 서디 딱 필인데?
살려줘, 살려줘.
서디언, 서디언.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안 돼?
불사 캠푸시, 캠푸시? 비하인드 서디, 서디.
예스 퍼스 퍼스 퍼스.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야, 이걸 찾았다고?
아까, 아까. 키리반 피. 키리반.
아, 대가리 쏙 보였네.
나도 원숭이 가자.
아나히얼?
어, 이렇게, 그냥.
라미 하면 라미 라미.
글쎄.
나 케어핑 맞아.
근데 케어 봐주고 있긴 한데, 거기 들어가면 나 안 돼. 그냥 버릴게, 그냥.
돈다 돈다 한번에 한번에.
아, 죽었다.
살아, 살아, 살아. 아.
아, 왜 이러냐. 아, 씨발.
아, 피 별로 같은데, 이젠. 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냥 브리할까? 아, 나 근데 진짜 못하겠다, 지금. 브리할게, 그냥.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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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케이크.
아, 힐이 뺐다고?
못하겠어, 진짜. 말려서 못하겠다.
몽기 살려. 서디원. 올라가자, 이거 그냥. 깨지마. 홍 하나 잡을 수 있어?
하나, 둘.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포인트, 포인트, 천천히. 나이스. 아, 그래. 불이 빨리 하지, 그냥. 불이 하면 끝인데.
어? 아, 미안. 아, 너무 던졌네.
아, 마음에 안 들어.
최고의 플레이.
야, 나는 잘 줬구만. 노! 침착하구만. 아, 그니까 감정이 240Hz 모니터 이거 보내줘야겠네. 감정이한테 240 모니터 보내주기 미션 없나? 모니터 남는 건 있는데 귀찮아서 안 보내고 있는 거다. 아, 근데 컴이 안 좋아서 240Hz 의미가 없지. 60Hz 써라. 벨페 있다고? 근데 왜 난 안 보이지? 아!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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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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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디바 너프 너프. 근데 폭발 피해는 증가. 폭발 범위도 증가. 투사체 중력? 투사체 중력이 뭐야? 투사체 중력은 뭐야? 투사체 중력이 애초에 있었어? 오리사는 너프 들어갔고요. 방어도 25 깎이면서 투창도 쿨 타임. 투창 쿨 타임 너무 빠르긴 했어 이거.
라인하르트는 버프인 것 같아요. 시그마. 어? 방벽이 까는 게 2초에서 1초 재사용 대기 시간은 많이 좋은 건데 이거? 넘어뜨리기 기절 지속 시간이? 근데 이거 너프보다는 이 버프가 좀 커. 2초에서 1초는 그냥 진짜 방벽 닫았다가 바로 열 수 있는 거라. 물체 추가 피하는 딱히 저거 어차피 안 쓰지도 않는데. 근데 뭐 토르비온이나 그런 거 심해 나왔을 때 뭐 잘하면 쓸만한데 아니, 딱히. 기본 발사 피해 감소 효과가 뭐 특전액이네. 밀쳐내기 효과는 너프. 바스 버프. 프레아 너프. 어? 탄창 크기? 피해는 낮아졌는데 탄창 크기는 올라갔네? 이건 버프 같은데? 크기 많이 증가한 것 같은데 이건? 아, 애매하다. 딜 너프도 좀 많이 받은 거라 이건. 크기 증가? 너프 같기도 하면서 저건 뭐 해봐야 알겠네. 기본 투사체 크기 증가. 오, 이거는 많이 버프 같은데? 4분의 1을 늘렸네? 궁극기 비용도 버프, 초당 피해도 버프. 초당 피해도 많이 늘렸네? 공격 속도 지속 시간이 이건 특전을 내가 뭔지 몰라서 1초에서 2초도 많이 증가했고, 재사용 대기시간 속도가 이것도 좀 버프 같고요. 다 버프 같은데? 이건 좀 많이 버프 받았는데? 요로저로? 덫에 걸린 적이 치유받을 수. 힐 밴 특전도 있네 이제. 정크는 몰라. 리퍼는 그냥 너프. 어? 산탄 범위가 3에서 5? 도? 도가 왜 나오지? 버프야 설마 이거? 아, 너프구나. 범위가 증가했구나. 너프 잘했네. 너프 잘했네요. 범위 에바긴 했어. 좀 큰 너프네 이거. 위도우는 버프. 니로도 안 쓸 듯? 주노는 버프. 1번 버프. 기술. 공중 이동 속도 가속이 이건 너프 같고 가속이 감소한 거니까. 루시오 너프. 근데 루시오 비트 너무 빠르긴 했어 인간적으로. 좀 왜 이렇게 빠르지 이 생각 들긴 했어요. 비트가 너무 빨리 차. 치유랑 아 씨발 힐만 버프했네? 야타는 치유량이 초당 30에서 35. 초월도 버프. 아, 좀 패치 아쉬운데? 끝이야 이게?
아, 패치 살짝 아쉬운데. 이거는 뭘 맵 바꾼 거고. 패치가 뭐 크게 다가오는 거는 오리사 너프, 한조 버프, 트레 너프 이 정도인 것 같네. 이건 스타디움 이거 밑에는 시그마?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시그마 야타를 버프한 거거든? 시그마 쓰려나? 아, 근데 패치 좀 아쉬운데? 뭔가 더 획기적인 패치 있을 줄 알았는데. 근데 시그마는 2초에서 1초는 좀 많이 버프 같은데 이거 방벽. 그리고 한조도 크게 버프 당한 거라. <clears throat>
내게 남은 건 명예뿐. 한치 흔들림도 없이
크기가 커졌대요 일단 화살이. 나 이게 특전을 몰라가지고
내 영혼의 불꽃을 보아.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
두 번째 특전의 얘기인가 보네? 응? 아닌가?
내게 대답하지.
야, 근데 이게 근데 그거다잉. 폭풍활이 커진 거였나? 이거 3렙 특전이 좋긴 하네. 한 대만 몸샷 때려놔도 공속 증가해가지고 이게 모이는 게 존나 빠르네.
내 화살 이제
근데 이건 원래 있던 거 아니에요, 근데? 오. 저것보다 좀 많이 느렸어? 아, 지속시간 1초였어. 지금 2초 된 거고. 야, 한조는 쓰겠다, 이거. 그러면 얘는 무조건 쓸 것 같은데, 한조? 아니, 몸샷 한 대만 때려도 봐봐. 이게 모이는 시간이 원래 지금 이 시간이거든? 근데 한 대만 몸샷 맞춰놓으면 그냥 쭉 그냥 바로 활 창구랑 똑같아요, 거의.
내
야, 얘는 쓰겠다. 맞출수록 계속 그냥 공속 증가라. 어, 얘는 쓰겠는데? 폭풍화살은 뭘 버프한 거야, 근데? 오, 한조 메타 오나? 한조 메타가 온다고?
수련의 성과다.
그니까 FIB도 좀 점수 진짜 많이 오르겠는데 이거? 방벽도 존나 빨리 열린다 진짜. 오, 시그마 한조 버프. 야타도 설마 쓰이나? 아, 근데 야타는 안 쓸 것 같아. 시그마 한조 메타면은 결국 또 1, 2R이긴 할 거야, 야타보단. 치유량이 뭐 또 버프 당하긴 했는데.
야, 근데 한조가 많이 좋아 보이는데 이거?
내게 남은
야, 이거 스토커 EWC 가지? 야, 한조 메타 오면 이거 팔콘 최소 결승인데 내가 보기엔. e스포츠 이거 나온 건가? 팀스킨? 오? 팀스킨 나온 것 같은데요? 오, 라쿤부터 볼게. 아, 근데 막 엄청 이쁘진 않네. 색깔만 좀 바뀐 빨간색으로. 근데 아나, 벤처, 라마 이렇게만 나왔네 다. 근데 영웅이 왜 3개밖에 안 나와? 무기장식품은 많이 쓰겠다. 무기장식품은 드디어 나왔네. 오, 프로필 카드까지. 이건 좀 괜찮은데? 프로필 카드는? 아이콘도 좋다. 잘 뽑았다. 제탄 이렇게 생겼네. 아이콘이랑 프로필 카드는 저것 때문에 사겠다. 팔콘은 초록이 나쁘진 않은데. 젠지, T1, 독수리, 팔콘은 뭔가 좀 아쉽네. 독수리만 딱 있어가지고. T1은 뭐 참새가 트레이드 마크인가? 바로 라쿤 꼈네. 이쁘긴 하네, 프사가. 잘 만들긴 했다 저것도.